우리나라 국화가 뭔지 알고 계시나요?
우리나라 국화요?
예.
아, 아니, 방금 우리가 진짜 많이 보고 왔고, 그리고 이거는 뭐 유치원생이
무궁화잖아요. 무궁화. 네.
그죠.
아니라 진짜 정말 어린 친구들도 아는 거잖아요. 무궁화요.
땡! 틀렸습니다.
아유, 모르세요.
이건 이분이 잘못 알고 계신 거 아니에요?
자, 들어보세요.
그니까요.
무궁화, 무궁화, 우리나라 꽃 삼천리 강산에 우리나라 꽃. 이렇게 노래도 있다고요. <laughs> 이거는 모를 수가 없죠.
그 방금 말씀해 주셨던 것처럼 우리나라 꽃, 나라 꽃 무궁화인 거지 아직 국화는 무궁화로 지정되지
네. 네.
아, 공식적으로는
않았습니다.
우리나라
아니군요.
네.
꽃이 국화가 아니다. 라는 거예요? 그게 무슨, 네.
아직 국회 법률이 아직 통과되지 않았다고 저희도 국화 무궁화라고는 안 하고 나라꽃 무궁화라고 불리는 이유도 그 한 가지입니다.
네. 네. 법으로 땅땅땅 제정된 국화는 우리나라에 현재 없다라고 하니 조금 배신감이 들기도 하고, 우리 민족들의 많은 정신과 얼을 좀 상징하는 건 그래도 이 무궁화만한 꽃이 없는 것 같아요. 네.
맞습니다.
음.